업적 보면은 성장에서 엠버 소비 업적이 있거든요. 이게 은하 소비 업적 해가지고 이거 다 받았잖아. 삼십오 단계가 마무리였잖아요. 얘랑 맞아 떨어지는 게 이거거든요. 재물의 증표, 재물의 증표, 재물의 증표거든요. 체력 올라가는 거. 요거를 하려면 엠버를 소비해야 되는데 엠버 박스로 만들었다가 깠다가 만들었다가 깠다 해가지고 그것도 있었는데, 근데 너무 수량이 많아. 수량이 많아지면서 그 박스로만 하기에는 힘들어요. 왜냐면 이 박스로는 일주일에 네 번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십만 밖에 못해. 그래서 힘들어. 근데 이게 포텐셜로 되거든요. 포텐셜을 초기화하면 내가 여태까지 쓴 걸 다 받아요. 받고 다시 찍으면 왔다 갔다가 가능하거든. 한번 보여드릴게요. 성장에서 엠버 소비 오십일만 오천입니다. 자, 스킬에서 포텐셜 초기화를 때립니다. 초기화를 때리면 재화가 들어가요. 아이템과 재화는 모두 반납이 됩니다. 보세요. 골드랑 엠버가 돌려받습니다. 요거를 다시 쓰는 거야. 이게 근데 레벨이 낮으면 힘들어. 레벨이 낮으면 엠버 소비가 너무 적거든요. 렙업을 하다 보면은 엠버 소비가 점점 많아져요. 그럼 제가 육십 레벨 기준에 한 번 엠버 소비할 때마다 십만 개를 넘게 쓰거든요. 지금 벌써 만 개씩 들어가죠. 이제 만 삼천 개, 그죠? 아까 오십일만이었죠. 엠버 소비 육십육만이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은 결국엔 다 받을 수 있는 거거든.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뺐다가 돈이 다시 들어와요. 돈이랑 엠버 들어오고 노가다지. 어떻게 보면 반복이요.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결국엔 저 업적이 다 깨질 겁니다. 근데 힘들겠죠? 킬 이걸 계속 반복으로 눌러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또 십만 개 썼죠. 자, 한 번만 더 하면은 이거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거 받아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받았죠? 이제 이십일 단계. 이거를 삼십 단계까지 하면은 또 받고, 삼십오 단계 하면 또 받고. 그래서 아마 컬렉이 다 채워질 거예요. 요거. 요건 하나 채웠네요. 이렇게 채웠고, 나머지 두 개도 계속 엠버 노가다 방금처럼 하게 되면은 이게 다 받아지는 거거든요. 할 거 없을 때 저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다 돌려놓고 애매할 때 지금 한 번 할 때마다 지금 한 십오만 정도 쓰고 있으니까 한 백 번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요. 백 번 반복하면 삼십오 단계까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마 이미 다 하셨을 수도 있어요. 피통 올리려고. 저도 알고는 있는데 귀찮아서 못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이거를 백 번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려드렸습니다.